네, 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제가 일단 이거 이제 시간이 제가 이제 없을 때는 이제 영상만 짧게 해서 이제 보내고 이제 시간이 있을 때는 좀 부가 설명과 함께 영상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어떡하네 뭐 오늘이 이게 이제 오늘 뭐 경기가 없습니다. 뭐 첫 번째로 이제 경기가 몇 개 없어요. 뭐 지금 뭐 이제 그 야구 몇 경기하고 축구는 이제 한 경기 딱 있거든요. 요코마리 경기. 그리고 이제 프리미어 리그가 이제 곧 이제 유럽 축구가 이제 개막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요. 그만큼 이제 선택의 폭이 좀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일단 배당적인 측면에서 이제 축구가 조금 높기 때문에 승무패가 다 있기 때문에 좀 배당이 좀 높은 경향이 있죠. 아무튼 간에 뭐 오늘은 세 경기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애틀 오버 그리고 LG패 요코마리 언더. 첫 번째 경기로서 이제 시애틀 메리 대 텍사스 레인저스거든요. 이게 지금 오늘 오전 11시 10분 경기가 그렇거든요. 지금 시간이 베팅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일단 이 경기 뭐 지금 시애틀 메리는 앤더슨, 텍사스 레인저스는 하워드거든요. 둘 중에 하나는 뭐 가지 않겠느냐. 오래 못 버틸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버틴다 해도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힘든 경기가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오버가 좀 나지 않겠느냐. 오늘 텍사스 레인저스의 하워드 선수가 뜬금호투할 가능성이 좀 있긴 있거든요. 아무튼 간에 뭐 오버로 한번 끝내보죠. 그러면 LG 대 SSG. LG가 오늘 김민호, 그리고 SSG가 가벨리오 선수군요. 가벨리오 맞죠? 가벨리오. 그래서 지금 LG에 몰리고 있다는 점, 그리고 오늘 SSG 선발인 가벨리오 선수가 지금 사람의 성적이 아니거든요. 그럼 오늘 뜬금 호투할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그렇기 때문에 LG 패로 한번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코마리 대 나고야. 언더로 한번 접근해보죠. 언더로. 지금 두 팀 모두 수비는 굉장히 좋은 편이거든요. 근데 지금 언더가 지금 역배당이라는 얘기거든요. 그것은 그 요코마리가 지금 최근 기세가 좋기 때문에 공격력이 지금 활발하기 때문에 언더가 지금 역배로 주어졌는데 나고야가 그렇게 쉽사리 그렇게 호락호락한 팀은 아니거든요. 물론 지난 경기 요코하마 FC한테 꼴찌팀한테 2대0으로 패배를 했습니다만 나고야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당할 팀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골을 내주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언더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세 폴더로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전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